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자, 설날 연휴가 끝났죠. 이제 영상이 송출되는 시간쯤은 이제 내일을 준비하셔야 되겠죠. 새로운 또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일단은 원화 채굴이 먼저니까 원화 채굴을 먼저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날이 그리고 매우 춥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주요 가상현실 그리고 메타버스 팀을 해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메타버스를 포기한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이익 창출을 할 수 있는 키트를, 도구를 바꾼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메타버스에 관한 연구가 엄청나죠. 가까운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장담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마트폰의 다음 버전은 메타버스, 메타버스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먼저 NFT, NFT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smart contract, 그렇게 진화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디지털 안에서의 신원 인증은 지금 시대의 가장 중요한 도구가 돼버렸죠. 내가 진짜 나임을 우리는 항상 기기에게 검증을 받아야 되는 시대가 와버렸습니다. 디지털이란 공간 그 어느 곳에서든 내가 나임을 인정받지 못한다면 지금은 그 어느 곳도 안전하게 갈 수 없겠죠. 디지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싱가포르 규제기관 암호화 및 전통금융에 대한 하나의 규제 시스템을 지지한다. 당연한 거죠. 유튜브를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트위터를 각국 나라에 따라서 다른 버전을 보고 있진 않으니까요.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죠. 어쨌든 인터넷이란 공간은 무조건 하나여야 되겠죠. 이거와 비슷한 데이터는 계속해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중심에 있는 국가는 역시 미국이겠죠. 미국의 결정에 의해서 결국 세계 경제, 세계 문화는 새롭게 창출이 되고 또 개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주 재미있는 데이터가 떴습니다. 암호화폐의 선택, 채택이 새로운 이정표에 도달을 했다. 2022년 작년 드디어 전 세계 암호화폐 소유자가 4억 2,500만 명에 도달을 했다. 그렇게 하락을 했지만, 떡락을 했지만 암호화폐를 사용한 거래자는 오히려 증가를 했다. 가장 큰 호재일 수도 있겠죠. 이 데이터는. 어쨌든 일단은 사람들이 그 가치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 가장 큰 중심에는 분명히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은행 계좌가 사라졌다. 은행에서 돈을 빼지 못한다. 전쟁 때문에 은행 시스템이 마비됐더라도 암호화폐를 통해서 그들은 구호금을 전달을 받았고, 그리고 미국이 쓰지 못하게 했던 러시아 달러, 지금도 미국의 경제 제재는 계속되고 있죠. 러시아를 두둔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미국은 세계 경제의 유통을 위해서 달러를 뿌려댔고 그 달러를 보유하고 있었던 러시아에게 달러를 쓰지 못하게 해버렸다. 어떻게 보면 총보다 더 물리적 무기보다 더 큰 무기로 폭격을 해버린 거와 똑같죠. 그리고 4억 2,500만 명 중 비트코인 소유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2억 1,900만 명. 그리고 이더리움은 8,700만 명. 어쨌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보유가 가장 많았다. 3억 6천만 명이었던 암호화폐 소유자가 4억 2,500만 명으로 39% 가장 역대급 상승을 했다. 그 이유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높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유럽의 분쟁, 그리고 COVID 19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죠. 어쨌든 제 보기에는 작년 한 해 그나마 가장 큰 호재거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점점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그 사용처를 찾고 있다고 보는 게 가장 맞겠죠. XRP가 3개월 최고치로 상승을 했다. 그거는 다보스 포럼 브래드 갈링하우스 몇 달 안에 소송이 끝날 거라는 그의 예측 때문에 상승을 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도지코인도 약간 상승을 했죠, 지금은. 자, 프로코인 뉴스입니다. XRP 원장이 개정하다. XRP 원장이 리플의 승인 없이 만들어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써놓은 겁니다. 지금까지 말이 많았던 XRP의 중앙 집중화, 탈중앙화를 꿈꾸는 암호화폐였는데 XRP는 어느 정도 중앙 집중화가 되어 있는 코인이죠. 이런 것들 때문에 어쨌든 XRP는 암호화폐가 아니다라는 약간의 여론이 형성됐지만 XRP 레저는 리플의 승인 없이 만들어졌고 실제로 XRP가 분산되어 있음을 추가로 증명을 했습니다. 그 말이 바로 XRP 원장을 개정했다. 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내일 아침 영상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말이 많았던 것들은 어떤 형태로든 노출이 돼야 되겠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crypto에 낙관적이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XRP 여러분들 잘 아시죠? IBF는 알고랜드 블록에서 메타버스를 출시를 했다. 갈링하우스는 소송이 6개월 이내에 끝날 것으로 생각을 한다. 미국 최초의 핵 비트코인 채굴 작업이 곧 시작된다. 아랍에미레이트 암호화폐가 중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미 의회 드디어 암호화폐 규제를 준비하고 있다. 디폴트를 피하려는, 채무 불이행을 피하려는 자넷 옐런 미 재무부. 미국이 점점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에 노출된 미국 주택담보대출은행. 자, 유투데이입니다. 벤스타인, 최근 비트코인 가격 급등의 진짜 이유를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XRP에 지금 또 많은 돈들이 유입되고 있다. 인플루언서 락 데이비스, 그만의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했다. 이게 저런 것들을 저는 잘 믿질 않아요. 충분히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그들의 멘트이기 때문에 저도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을 낱낱이 어느 정도량을 들고 있다고 노출을 하게 되면 분명히 저와 비슷한 포트폴리오를 갖고 가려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이런 것들이 문제라는 거죠. 인플루언서들이 본인이 갖고 있는 코인을 공개를 한다 그러면 100% 지금은 그 코인의 떡상을 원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대중들이 들어오게 되면 본인은 던져버린다. 그 전에 뭐 그 회사와 충분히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것들, 저런 것들을 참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XRP 가격이 급등을 했다. 거래는 3억 3,600만 XRP를 이동을 했다. 솔라나의 미결제 약정이 4배 달성을 했다. 결제가 되지 않은 것들은 어쨌든 확장성, 처리 속도 전부 문제라는 거죠. 뭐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정상적인 데이터가 블럭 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진행이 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계시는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암호화폐들이 그들의 위치를 잘 보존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XRP의 ODR 거래가 그만큼 각광을 받는 겁니다. 추앙을 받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진짜 쓰이게 돼서 어떤 놈이 승자를 할 건지는 지금 수많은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연휴 잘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 아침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